고주파 수핵 감압술이란 고주파를 사용하여 돌출된 디스크를 직접 녹여서 증상을 완화시키는 난이도 높은 시술 방법입니다. 정확한 위치에 바늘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실패 가능성이 높아서 국내에서는 경험이 풍부한 극소수 의료진만이 성공적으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장점으로는 국소 마취하에 바늘을 사용하기 때문에 흉터가 거의 남지 않습니다. 그래서 회복이 빨라 일상생활에 바로 복귀할 수 있기 때문에 장시간 운전하시거나 힘든 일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 치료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목 디스크 환자의 경우에서는 목과 피부에 국소 마취하여 바늘을 돌출된 디스크에 넣어서 디스크를 녹이는 방법입니다.